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ETF입니다. 어제까지 상반기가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부터 하반기가 시작이 됐는데요. 시작을 하락으로 시작해서 그런지 아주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현재 시장은 하반기에도 힘들 것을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기술주가 많이 하락할 거라고 하는데 그럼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미국의 시장을 대표하고 있는 주요 투자 종목의 대표 지수들을 살펴보면 S&P500 지수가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21%가 하락해 있고요. 나스닥100 지수는 마이너스 31%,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조금 더 하락해 있는 마이너스 35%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선호하고 있는 미국 테크 탑10 ETF와 반도체 ETF들도 상당히 고점에서 내려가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환노출형 ETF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보려면 환율에 대한 이득 부분을 빼고 봐야겠죠. 미국 테크 탑10 ETF의 경우에는 실제로는 마이너스 30% 이상 내려가 있다고 봐야 하고요. 반도체 ETF들 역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마이너스 35%이기 때문에 국내 ETF와는 현재 약 마이너스 5% 정도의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워낙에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비관적인 기사들이 많이 있고요. 실제로 투자자들도 지금보다 더 하락할 것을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하고 계신 투자자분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빅테크 기업들을 살펴보면 애플도 올 2분기에 마이너스 22%가 하락을 했는데 2018년 4분기 이후에 최대 낙폭이라고 하고요. 전기차의 대장기업이죠. 테슬라의 주가 역시 2분기에만 마이너스 38%가 하락을 했고 이는 2010년 7월 테슬라 상장 이후에 분기별 최대 낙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 아마존닷컴 역시 주가가 마이너스 35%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아마존닷컴은 무려 2001년도 3분기 이후에 가장 큰 낙폭이라고 하고 있고, 알파벳 구글 역시 같은 기간 주가는 마이너스 22%가 하락을 했고 역시 지난 2008년도에 4분기 이후에 최대 낙폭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현재 기술주의 2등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주가가 마이너스 17% 정도 하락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2010년도 2분기 이후에 최대 낙폭이라고 할 정도로 최상위 빅테크 기업들도 정말 역사상 최악의 상반기를 맞이했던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월가는 하반기에 추가적인 하락을 우려하고 있는 모습들이고요. 가장 큰 피해는 역시 기술주 섹터가 받게 될 거라는 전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요새 이럴 때는 여기에 투자를 해야 한다, 저기에 투자를 해야 한다 하면서 자신들만의 의견을 내는 정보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월가의 전문가 500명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했다고 하는데 한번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월가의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올해 증시 전망에 대해서 상당히 비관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올해 S&P500 지수에 대해서 연말에 어떻게 마감이 될 것 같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4,000선에서 마감할 것 같다는 의견이 40%로 1등이었고요. 3,500선에서 마감을 할 것 같다는 의견도 34%로 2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망치는 현재 시점보다는 높은 편이기는 하지만 원래 올해 초에 전망을 했던 4,700선보다는 한참 낮은 편이라는 게 상반기가 지난 반년 동안에 달라진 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지금 당장에 어떤 주식을 많이 매수하겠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42%가 높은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는 배당 기업에게 투자를 하겠다고 대답을 했고요. 다음을 이어서 18%는 주가가 많이 하락한 빅테크 주식을 기회로 보고 투자를 하겠다고 했고, 또 그 다음으로 16%는 지금 시장에서 수혜를 볼 금융주에게 투자를 하겠다는 대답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안전한 배당 투자에 대해서 월가는 선호를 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주가가 많이 하락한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투자 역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을 엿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따라서 만약에 개별 기업이 아닌 ETF로 배당을 챙겨보려고 한다면 대표적으로 노블 ETF와 SCHD ETF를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지난 5년의 성과를 보나 배당률을 보나 SCHD ETF가 저는 현재로서는 가장 좋게 보이고요. 아마 투자자분들도 가장 선호하는 배당주 ETF가 현재 SCHD ETF라고 알고 있을 만큼 인기가 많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국내 ETF로 살펴본다면 노블 ETF에 해당하는 국내 ETF는 타이거 미국 S&P500 배당귀족 ETF가 되겠고요. SCHD ETF에 해당하는 국내 ETF는 KINDEX 미국 고배당 S&P ETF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역시나 현재는 투자 기간을 최소가 10년, 길게는 20년 이상으로 길게 잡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장기적으로 더 높은 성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 미국 테크 탑10 ETF나 반도체 ETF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밖에도 4차 산업과 관련된 기술주 테마의 ETF들은 많이 있죠. 전기차나 2차전지, 자율주행, 메타버스, 클라우드, 사이버보안 등 장기적으로 훌륭한 종목은 정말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기술주 주가가 하락을 좀 했다고 해서 너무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장기적으로 보면 주가가 아래에 오래 있다면 계속 싸게 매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은 금액을 가지고 더 많은 수량을 가져갈 수가 있어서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자신이 투자하는 종목이 좋은 종목이라고 믿는다면 꾸준하게 좋은 투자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럼 저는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